목요일인 오늘도 오후에 선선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자세한 날씨 확인하시죠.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내려오고 있어 오후에도 오늘은 어제보다 기온이 낮습니다. 호남 해안과 제주 산지엔 강풍주의보가, 해상엔 풍랑주의보가 내려진 오늘인데요. 강풍주의보가 내려진 지역에선 최대 순간 풍속 초속 20m 이상의 강한 바람이 불겠습니다. 한편 내일도 평년 기온보다 낮고 일교차가 클 것으로 보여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아침 전국 곳곳 서리가 내리는 곳이 있겠고요. 모레부터는 평년 이맘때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 내일과 모레 아침 저녁으로 쌀쌀한 날씨가 이어지다가 주말부터는 예년 기온을 회복하겠는데요. 자세한 기온 살펴보시면 내일 아침 최저 기온은 서울이 10도, 대구도 10도로 출발합니다. 내일 최고 기온은 서울이 21도, 강릉은 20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작전 기상입니다. 해상작전에 제한이 있겠습니다. 주말에는 기온이 올라가 예년 이맘때 어울리는 가을 날씨를 되찾겠습니다. 지금까지 공군 기상단 제공 기상정보였습니다.